2021년 5월 23일 이상이 9번째 생일. 자, 생일 선물 개봉식을 하겠습니다.
네.
그건 누가 주신 거예요?
누나요. 이것도 누나예요.
누나요? 이것도 누나요? 이거는요?
이거는요? 몰라요, 잘.
이거는 엄마? 이건 그건 아빠가 주는 거야.
이것도 엄마예요. 이건 아빠. 응. 어, 뭐지? 뭔가 빛난다. 필통이다.
어우, 이쁘네. 공부 잘 되겠네. 자, 자세히 보여줘야지.
이거임.
그래, 자세히 보여주자. 네, 얼른 누나 고맙다고 인사해야지, 누나한테.
누나 고마워. Thank you. 이거는 마스크 스트레요.
마스크 야, 지금 필수야, 필수.
누나 thank you. 이거는 아빠 거니. 이거는 개봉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 알았어. 다음에 입을 때 해. 자, 엄마 포켓몬 카드.
자, 마지막. 깠다. 예. <coughs> 안 돼.
잘 뜯어, 손 다쳐.
왜 여기서 끊기지?
탁 떼, 세게.
뭐지?
아우, 칭칭 테이프를 이렇게 많이 붙였니?
아니, 어머님!
세게 확 당겨.
아.
어우, 최신이네. 쌍벽의 화이팅. 아, 화이터.
화이터요.
자, 그만. 엄마 고맙습니다.
끝.
인사하고.
엄마 고맙습니다.
아, 우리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